들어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싶거나 다니는 직장이 예, 뭐 주위 사람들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음, 그만둘까 고민하시는 분들 어, 짜증나죠. 스트레스 받죠. 지칩니다. 그런데 내가 그 사람들로 인해 회사를 그만둘 필요 없죠. 그리고 어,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거가 어쨌든 궁극적으로 좋습니다. 인간관계도 유지해 나가시는 거, 잠시 거리를 두고 좀 안 보는 것도 괜찮고요. 일은 어차피 내가 해 나가야 되니까 내가 지금 일함으로 나에게 이득이 되는 거, 나에게 어, 좋은 거, 일하면 돈 들어오고요. 또 내 가정이 화목하고 내가 또 있는 자리가 편안합니다. 단지 사람들로 인해 스트레스 받는 거로 인해서 예, 그만둔다는 거는 내가 뒤에 가서 억울하죠, 좀. 예, 그리고 후회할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어, 현 상황 추가로 아마 내년까지는 유지해 나가시는 거가 좋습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예, 순간의 어떤 스트레스로 인해서 정리하고 관계를 깨는 것보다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예, 이걸 내가 겪어나감으로 내가 좀 더 단단해지고요. 지금 내가 잘못한 거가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타워는 무너지지 않고 조금 참아 나가시라는 거고요. 그럼 그게 행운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조언의 메시지는 자발적 희생카드. 아마 우리 범띠님들 계속 희생해 오고 계신 분들 많을 건데요. 이달에도 예, 희생을 조금 하십시오. 이 희생은 지금은 약간 타워 카드 계속 예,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왜냐하면 내가 희생을 하고 있으니까요. 중요한 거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 이 희생의 가치는 아주 큰 의미로 나에게 돌아옵니다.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희생을 한다는 거니까 어, 이 희생도 거의 끝나갈 시점입니다. 예, 거의 끝나가니까 조금만 더 예, 희생하시는 분들 어, 짜증나는 거, 스트레스 받는 거 좀 내려놓으시고 내 마음이 좀 편안할 수 있도록 마음을 다스렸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 어, 마음은 편안해지신다고 합니다. 예, 이달에 어, 완전한 백 퍼센트의 편안함은 아니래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예, 그러면 된 거죠. 일단 마음 편한 게 최고인데, 예, 마음이 편안하다고 하니까 예, 좋습니다. 두 번째, 일에 있어 열정, 집중력, 무언가 좀 이렇게 다운되어 있었고 뭔가 집중도 좀 안 되고 산만했다면 이달에는 집중도 잘 되고요. 아이디어 창출 아, 올라옵니다. 그리고 공부하시는 분들 시험 준비하거나 뭔가 또 아이디어 창이 필요하신 분들은 책상에 앉아서 몰입해서 예, 집중해 보신다면 그에 따른 성과 굉장히 좋을 거고요. 이때는 새로운 일을 예, 무언가 어, 새로운 일에 눈을 돌리는 것보다는 기존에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는 거가 예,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좋습니다. 세 번째, 마법사 카드. 예, 나는 마법사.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지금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무언가를 새롭게 출발하신 분들 걱정되죠.